네.
네.
네, 아, 자, 오늘은 몇 월 며칠이죠?
음, 오늘은
오- 네, 오늘은 몇 월 며칠이에요?
오늘은 베트남의 이십이 도입니다.
아, 오늘은 몇 월 며칠이에요? 그랬어요. 오늘은, 아, 예, 몇 월 며칠이에요?
아, 네. 오늘은
네.
십이월, 십이월 일 일입니다.
네, 십이월, 네, 십이월 일 일입니다. 그쵸. 네, 오늘은 무슨 요일이죠?
네. 오늘은 화요일입니다.
네, 오늘은 화요일이에요. 그쵸. 네. 어, 어떤 요일을 좋아해요?
음, 제가, 제가 주말 좋아하는데,
네. 어떤 요일을 좋아해요? 아, 주말을 좋아해요. 네, 주말을 예, 좋아합니다.
네.
왜 주말을 좋아하죠?
주말을 학교 안 가고 쉬는 시간이에요.
네. 아, 주말에 학교를 안 가고, 학교를 안 가고, 쉴 수 있으니까, 쉴 수 있으니까 좋아합니다.
네.
그쵸? 네.
네.
그 주말에는 주로 뭐 하죠?
주말에를 집에서 청소하고 한국 노래를 듣고 그리고 친구 커피숍에서 친구 만나러 갑니다.
네. 네. 아, 네. 그렇군요. 네. 그 취미는 뭡니까?
제 취미는 한국 영화도 보고 그리고 음, 여행입니다.
네. 네. 아, 층- 한국 영화도 보고 이제 여행을 어, 하고 있군요. 그쵸?
네.
네, 그렇군요. 네, 아, 고등학교 때, 고등학교 때 결석이 있었나요? 결석이 있었나요?
네, 보통, 네, 고등학교에 결석이 있습니다.
음, 네. 네, 결석이 몇 번 있었어요?
음, 사십 분 했습니다.
사십 번이요?
네, 삼 년 동안
네, 어, 삼 년 동안요. 네, 삼 년 동안, 예, 사십 번이 있었습니다. 그쵸? 왜, 왜 그랬죠? 왜? 네.
음, 제 고향에는 비가 많이 오면,
아, 네.
네, 그리고 강에 있습니다.
음. 네.
그때는 학교에 갈 때 강, 음, 그건 뭐지?
네. 네네.
브릿지, 브릿지 없습니다.
아, 네. 그러니까, 어, 제, 에, 에, 제 고향에는, 제 고향에는, 네, 에, 강을, 강을 건너서 학교에 가야 하는데, 학교에 가야 하는데, 비가 많이 오면, 네, 어, 학교에 갈 수가 없어서, 예, 그렇게 결석을 했습니다.
네, 되게 훌륭해요. 네. 네. 음,
이렇게 말할 수 있겠네요. 그렇죠? 제 고향에는 강을 건너서 학교에 가야 하는데 비가 많이 오면 학교에 갈 수가 없어서 그렇게 결석을 했습니다.
네.
네, 그렇군요. 네, 어, 네. 그럼 고등학교 때 아픈 적이 있었어요?
아닙니다.
네.
없습니다.
아, 고등학교 때 아픈 적이 있었어요? 했는데, 아, 아닙니다. 없었군요. 네, 그렇군요. 어, 시력은 어때요? 시력. 시력은 어때요? 네, thị lực như thế nào?
아, 시력을, 시력은 병이 있습니다.
네. 아, 네, 무슨 병이 있어요?
음, 껍티, 그래요?
네, tóc thị, 그래요?
네.
그, 시력이, 어, 근시 말하는 거예요?
음, 네.
근시? 근시? 에, cận, cận thị, 맞아요? 네, cận thị.
네.
네, 그렇군요. 아, 근시가 있어요. 근시가 있으나, 근시가 있으나, 안경을 쓰면 괜찮죠? 안경을 쓰면 괜찮습니다.
네, 안 쓰면, 안, 네.
그렇죠? 네, 근시가 있으나, 네, cận thị, 네, có cận thị. 근시가 있으나, 안경을 쓰면, nếu mà đeo kính thì 에, không sao.
괜찮, 네.
맞아요? 네, 근시가 있으나 안경을 쓰면 괜찮습니다. 네, 그렇군요. 네, 청력은 어때요? 청력. 네, 청력은 어때요? 청력.
청력은 괜찮, 괜찮습니다.
네, 그래서 thính lực, 그쵸? Thính lực, thì như thế nào?
네.
Thính lực은 괜찮아요. 그쵸? 네.
네.
청력은 괜찮습니다. 네, 그렇군요. 아, 네. 뭐, 몸에 아픈 데는 없어요? 몸에 아픈 데는 없어요?
네.
네, chỗ, chỗ đau, 어, không có chỗ đau phải không?
네, 없습니다.
네, 네, 없군요.
네.
네, 그래요. 어, 그러면은 고등학교 때, 고등학교 때 친구들과는 친했습니까? 네, 킥 có bạn.
네. 친했습니다.
네, 친구들과는 친했어요. 네, 그렇군요. 네, 그러면 고등학교 때는 그 주로, 주로 뭐 했어요?
네, 네.
고등학교에는 졸업, 졸업 후에요.
아, 주로 뭐 했어요? 주로 뭐 했어요? Chủ yếu làm gì khi cấp ba? 네.
아, 네. 어, 고등대학교는 음, 많이 공부하고 그리고 어, 그때는 대학교 시험 봐야 하니까 많이 공부했습니다.
네네. 네네. 아, 네. 그 공부를 많이 했군요. 그 어떤 과목을 잘했어요?
네.
어떤 과목을 잘했어요?
네. 잘했습니다.
네.
과목은 어, 화학, 화학과 영어, 역사와 지리, 수학도 잘했습니다.
네. 네. 네네. 아, 그래요? 네. 영어도 잘했어요, 영어?
네, 지금까지 말할 수 있습니다.
아, 네. 영어로 말을 잘할 수 있어요?
네.
네. 그러면 아, 영어 한번 해볼게요. 네. 어, why do you want to go to Korea?
And because I want to study university in there, and in the future I want working in Korea.
아, yes. 예. 영어 발음 좋네요. 네. 영어 발음도 좋고, 네.
감사합니다.
영어를 잘했네요. 그쵸? 네.
네, 영어 말할 때 자신이 있습니다.
<laughs> 네. 저, 아, 네. 영어로 말하는 거 자신 있군요.
네.
그 영어를 공부, 공부할 수 있어요? 한국에서?
음, 네.
아, 네. 좋네요. 영어를 어, 잘하니까 좋네요. 그쵸. 영어를 잘한, 그 장점이네요.
네,
장점. 그쵸. 네.
네,
장점이 뭡니까? 장점이 뭐예요? 이렇게 얘기하면, 네, 저의 장점은, 네, 영어를 예, 잘합니다. 이렇게 말하면 좋겠네요.
네.
그쵸? 저의 장점은 영어를 잘합니다. 네, 이렇게 말하면 좋겠어요.
그리고 네.
네, 영어를,
한국도 조금 말할 수 있습니다.
아, 중국어도 말할 수 있어요?
네.
아, 네.
음,
일본어는 어때요? 일본어.
음, 총, 아, 이건 이해 못해요. 너무 어려워서.
아, 네. 그러면 이제 주로 이제 무역을 할 때는, 어, 무역을 하면은 어떻게 그 중국 무역도 관심이 있어요?
음, 네, 조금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주로 이제 한국 무역하고 중국 무역에 관심이 있네요. 그렇죠?
네.
유럽 무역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유럽 무역을 음, 너무 파절하고 그때는 또 현대 시장입니다.
유럽, 네. 네. 지금 베트남하고 유럽이 에프티에이를 체결했죠?
네,
맞아요? 베트남, 베트남과 유럽이, 네, 에프티에이, 그쵸?
네, 맞습니다.
에프티에이를 체결했죠?
네,
네. 맞아요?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베트남 사람들은 이제 유럽 무역을 많이 하겠네요. 그쵸?
네, 맞습니다.
네, 그렇군요. 베트남은, 어, 무역을 많이 하나요?
어, 많이 하지 않습니다.
네, 그래요. 베트남에서 주로 수출하는 건 뭐예요? 베트남에서 주로 수출하는 것은 뭐예요? 네, 주로 수출하는 것은 뭐예요?
음, 카페, 카페와 사이도 있습니다.
네,
그리고 해산물도 있습니다.
네, 커, 아, 커,
그리고 농산도 많, 많습니다.
커피, 커피, 맞아요?
네.
커피, 해산물, 그다음 농, 어, 농산물, 농산물, 맞아요?
해산물 그리고 농산입니다. 네, 농산물.
커피, 해산물, 농산물을 주로 수출합니다. 그쵸? 네, 커피, 해산물, 농산물을 주로 수출합니다. 네, 그렇군요.
음,
그러면 한국에서 주로 무엇을 수입합니까? 한국에서 주로 무엇을 수입합니까?
음, 한국에서 주로
네, chủ yếu nhập khẩu cái gì ờ, từ Hàn Quốc? 네,
어, 음, 화장품, 화장품과 음, 네, 어, 그리고 영양식품입니다.
네, 화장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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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양식품, 네, 영양식품을, 네, 수입합니다. 맞아요?
네, 맞습니다.
네, 그 고등학교 때 다시 한번 또 물어볼게요. 고등학교 때 꿈은 뭐예요?
고등학교에 제 꿈은 은행원입니다.
네, 네.
<laughs>
아, 은행원이었어요. 네, 네.
네,
그렇군요. 그런데 왜 은행원이 안 됐어요?
은행에서 일하면서 돈도 많이 <laughs> 찾고 있습니다.
네. <laughs> 근데 왜 은행원이 안 됐어요? 예? 예?
네.
Tại sao ờ, đã không trở thành ờ, nhân viên ờ, ngân hàng?
음,
왜 안 됐어요?
아, 네.
왜?
고등학교 졸업한 후에는 한, 대학교에서 일 년 동안 공부했는데 그때는 그 과목 저한테 안 맞은 것 같아서 그냥, <laughs> 네,
네, 네. 아, <laughs> 아, 은행원이 좀 안 맞는 것 같아가지고, 네, 네, 저와 잘 맞지 않는 것 같아서, 예, 예, 그 길을 가지 않았습니다.
네, 네,
그 길을 가지 않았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저와 이렇게 잘 맞지 않는 것 같아서 그 길을 가지 않았습니다. 그쵸? 그 고등학교 때 친한 친구가, 예?
네.
친한 친구는 지금 뭐예요? 고등학교 때 친한 친구, 네, bạn thân khi cấp ba với giờ đang làm gì?
음, 고등학교 때 친한 친구는 지금 한 명 집에서 음, 뷰티 스파에 열림, 열립니다.
네, 네, 아, 네, 그, 뷰티, 네, 뷰티 센터, 네, 뷰티 센터를 열었습니다.
뷰티 스파. 어, 미용실. 네, 미용실. 네, 그,
맞아요?
네, 맞습니다.
네, 뷰티 센터를 열었습니다. 뷰티 센터. 그쵸? 한국에서는 이 미용실이, 미용실 하면은 한국에서는, 어, 이게 tiệm làm tóc이에요. 예.
네.
그래서 약간 다르죠. 그 베트남에서는 미용실이 이제 thẩm mỹ viện인데 한국은 미용실 그러면 네, 이 cửa hàng làm tóc, 예, 이렇게 돼요.
헬스,
그래서 그냥 뷰티 센터 하면 좋겠습니다. 뷰티 센터.
네,
네, 뷰티 센터, 뷰티 센터를 예, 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그렇군요. 어, 그 친구는 뷰티 센터를 열었고, 그쵸? 네.
네.
그러면 고등학교 때, 고등학교 때, 어, 어떤 그 과목을 좋아했나요? 어떤 과목을 좋아했어요?
네, 고등학교 때 수학과 화학 과목을 좋아합니다.
음. 아, 수학과 화학을 좋아했어요?
네.
네, 그렇군요. 어, 그러면 어떤 과목을 싫어했죠? 네, 어떤 과목을 싫어했어요? 네, không thích, 네, 네, 문학, 네, 문학, 문학, 네, 문학을 싫어했어요?
음, 문학입니다. 학문입니다. 학문, 문학. 네, 네, 문,
네, 문학을 싫어했네요. 네, 그러면은 주로 이과를 좋아했네요. 이과네요, 이과. 그쵸? 이과예요, 이과.
네,
이 이과라는 것은 뭐예요? 이과는 주로 이제 뭐 khoa học và 뭐 tự nhiên 이런 거를 좋아한 거예요. 그쵸? 네.
네,
네, khoa học, 네, khoa, khoa học tự nhiên 이과인데요. 그러면은 그 무역학과는, 네, 여기 이제 이과예요. 그래서 khoa học tự nhiên 주로 이과인데 이 무역은 문과잖아요.
네.
무역은 문과예요. 그쵸? 네, 무역은 문과인데 이게 좀 적, 적성에 맞아요. 네.
아,
네, 그래서 문과는 우리가 ngành nhân văn 그래요. 그쵸? 그래서 네, nhân văn인데 이 적성에 좀 맞아요.
네, nhân văn, khoa học và nhân văn.
적성에 맞아요.
네,
네.
음,
네, 이게 적성에 맞아요. 이렇게 얘기했어요. 이게 적성, 적성이 뭐예요? 적성.
적성,
네. 적성은, 네, thích hợp, 그래요. Thích hợp. 맞아요? Thích hợp.
Thích hợp ạ.
네, 적성. 적성에 맞아요?
아, 네.
네. Thích hợp. 어?
네.
네, 적성에 맞아요. Phù hợp, 어, thích hợp, 어, của bản thân mình, đúng không.
네.
적성에 맞아요?
네, 맞습니다.
아, 그래.
적성.
어, 적성에 맞아요.
네, 맞습니다.
아, 그렇군요. 이 무역을 하면은, 무역을 할 때 즐거워요? 무역을 할 때 즐겁습니까?
네.
그래요? 좀 이게 머리 아프지 않아요?
음, 머리 아프지만 그, 그때는 시장 불 때, 시장에 불, 불 때?
네, 네,
아, 시장에 불 때, 어, 어떻게 하는지 그리고 어떻게 경영하는지 할 수 있습니다.
음, 음,
그리고 많이, 많이, 많은 것을 또 배우고 있습니다.
음. 아, 네. 그러니까 시장에 보낼 때, 맞아요? 시장에 보, 보낼 때, 예?
네.
보낼 때 어떻게 보내는지, 네, 어떻게 운영하는지 알 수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그 무역 관련된 일은 몇 년 정도 했어요?
어, 이천십삼 년부터 지금까지 할 수, 하고 있습니다.
네. 어, 네. 그 굉장히 오래 했네요. 그 칠 년을 했네요.
네.
그쵸. 그러면은 어떻게 칠 년 동안 어떻게 좀 성공했어요?
어,
예.
제 말하면 조금, 조금 있습니다.
아, 조금 성공했어요?
네.
<laughs> 네, 그렇군요. 네.
네.
네, 그 무역을 해보니까 좋은 점과 나쁜 점이 있을 텐데요. 좋은 점은 뭘까요?
네, 맞습니다.
네, 네,
좋은 점은 시장에 보일 때, 어, 네, 미래, 미래 여행 아니면 유명?
네. 실제, 시장에 보낼 때,
어, 유명, 유명한 거, 유명한 거 수 있습니다.
네,
아니, 근데, 어, 시장에 보일 때 미래, 미래에, 미래에 유명한 스타일 아니면 패션, 네, 맞, 맞춰 볼 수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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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때는 수입할 때 나중에 어, 많이 팔 수 있습니다.
음. 아, 그러니까 이제 시, 어, 시장을 볼 때, 시장, 그쵸?
네.
네, 시장을 볼 때, 네, 미래에 발전할 수 있는 것, 맞아요? 발전할 수 있는 것을 알게 되면, 네, 어, 알게 되면 좋습니다.
음, 네.
뭐 이렇게 보면 좋겠네요. 시장을 볼 때 미래에 발전할 수 있는 것을 알게 되면 좋습니다. 그럼 나쁜 점은 뭐예요? 나쁜 점. 무역의 나쁜 점은 뭡니까?
나쁜 점은 갑자기 어, 나쁜 조건, 어, 나쁜 조건이 생기면 네, 힘들고 그리고 어떻게 파는지 어렵습니다.
네. 아, 나쁜 조건. 네. 네. 네, 나쁜 조건, 이렇게 얘기해요. 건, 조건, 네.
네,
네, 나쁜 조건이 생기면은 어려움을 겪게 되네요. 그쵸? 네.
네, 맞습니다.
지금 그, 베트남에서는 한국 화장품이 경쟁이 굉장히 심한 것 같은데요. 그쵸?
네, 맞습니다.
네, 경쟁이 굉장히 심한데, 어떻게 그 화장품이 무역이 잘 되나요?
음, 그거는 우리 고객님 봐야 합니다.
음, 음. 아, 고객을 보고 결정을 해야 되겠군요.
네, 음, 네.
그쵸? 네,
음, 대학생들은
네, 네,
음, 조금 산 거 아니면 조금 비싼 거 사용할 수 있어요.
네네,
그때는 수입할 수 있습니다.
네, 네,
근데 다른 사람 직원들 아니면 은행들, 은행원들은 비싼 거 진짜 좋은 화장품을 사용하고 싶어서 그때는 조금 다릅니다.
네네, 네. 네, 그렇군요. 네, 좋습니다.
네,
네. 그 이제 그 국제무역학과를, 국제무역과를 지원했는데요. 네. 이 국제무역과를 졸업하면 비전이 있나요?
네, 있습니다.
네, 비전이 있어요. 어떤 비전이 있어요?
음,
네.
그때 비전,
네, 비전, 비전이라 그러면은 뭐 어떤 뭐 밝은 미래, tương lai tốt 이렇게 보면 되거든요.
음,
Tương lai tốt.
네.
네, 어떤 비전이 있죠? 음,
음, 제 국제, 국제무역과 공부하면
네.
비전이 있습니다.
네, 어떤 비전이 있어요? 어떤 비전? 좀,
그때는 세계 어떤 공연하고, 네.
네, 세계 무역이, 네, 음, 세계 무역이 발전하니까, 그쵸?
세계,
세계 무역이 발전하니까, 네, 비전이 있다고,
네. 맞아요. 그리고 지금 수출, 수준, 수출하는 거 많이 있습니다.
네. 아, 네, 수출하는 게 많이 있고. 지금 코로나 때문에 무역이 좀 어렵진 않나요?
음,
네, 코로나 때문에 무역이 좀 어렵지 않아요?
네. 지금 어렵,
네,
어렵습니다.
네, 네,
근데, 음, 전에 비해서 지금 그냥 조금, 잠깐만요.
네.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아, 충분히 할 수 있고요.
빨리 안 돼.
네, 그렇군요. 이제, 이제 코로나가 끝나면은 많이 좋아지겠네요. 그렇죠?
네.
네, 그렇군요. 네. 어, 그, 다시 이제 고등학교 때 한번 물어볼게요. 고등학교 때, 네. 고등학교 때, 어, 싫어하는 과목이 문학인데요. 그쵸? 네.
음, 싫어하는
네.
과목 아닙니다. 그냥 좋지 않습니다.
아, 좋아하지 않았어요.
좋지 않은 과목입니다.
네. 네, 그 좋아하지 않았던 과목이, 네, 않았던 과목이 문학인데요.
네. 않습니다.
그쵸? 네.
네.
이 문학 성적은 어때요? 문학 성적.
어,
네, thành tích, 예, 한번 học như thế nào?
음,
네. 문학 성적은 어때요?
그때는 뭐 성적이 좋습니다.
아, 좋아요.
나쁘지 않습니다.
괜찮아요?
네.
아, 나쁘지 않아요. 네, 그렇군요.
네.
네, 그 좋게 했네요. 네. 그 고등학교를 졸업할 때, 네, 고등학교를 졸업할 때, 어, 후회된 건 뭐예요? 후회된 것. 네. 고등학교를 졸업할 때 후회된 것은 뭡니까?
음,
Khi tốt nghiệp cấp ba, 네, hối hận cái gì, 네,
음, 네. 고등, 고등학교에 졸업할 때는 천년, 어, 뭐가?
네,
The first year.
네,
아, 네. 천년에 열심히 공부하, 하지 않겠습니다.
네. 아, 네네, 네, 네, first year. 네, 그래서 그 처음 그 일 학년을 말하네요.
네.
그쵸? 네, 제, 네, 처음 일 년 동안, 처음 일 년 동안, 네, 처음 일 년 동안 공부하지 않은 것, 예, 이것이 후회가 됩니다.
네. 처음 일 년.
그쵸?
네.
처음 일 년 동안 공부하지 않은 것이 후회됩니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겠네요. 그쵸?
네.
네, 그럼 이제 그 대학을, 대학을 이제 중퇴를 하고, 그쵸?
네.
네, 그리고 이제 삼성에서 일을 했는데요. 그 삼성에서 일을 하면서 어려운 점은 뭐였어요?
음, 어려운 점은, 어, làm đêm là 약, 야요?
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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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근.
야근, 네.
네.
야근할 때는, 그때는 번역사 일하지 않아서, 어, 한, 한국 사람들과 통화할 때는 어렵습니다.
네. 네, 한국 사람들과의 이제 그 소통이 어려웠다라는 거죠. 소통.
네.
그쵸? 네, thông suốt, 네, thông suốt 해서 소통이 어렵, 어려웠습니다.
네.
네, 한국인과의 소통이 네, 어려웠습니다.
네.
네, 그 이제 전문대학교에서 한국어를 전공을 하고 있어요. 그쵸?
네.
맞아요? 네. 어, 이때는 공부할 때 뭐가 어려워요?
음,
네. 지금 전문대학교에서 한국어를 전공하고 있는데요. 공부할 때 뭐가 어려워요? 네.
네, 공, 공부할 때는 어, 문법, 문법, 문법과 그리고 발음을 어렵습니다.
네. 아, 문, 아, 문법과 이제 발음이 좀 어렵군요.
발음이 어렵습니다.
그쵸?
네,
네. 그 한국어가 베트남어하고 좀 비슷한 점이 있나요?
네, 맞습니다.
네, 네, 뭐가 비슷해요?
음, 한, 한중, 베트남 한대 중국에서 많이 단어 사용하고 있어서 그냥 한국 발음 들 때는 이해할 수 있습니다.
네. 아, 네, 네. 그러니까 한자어, 한자어 발음이 비슷해서, 에, 비슷해서 한자 발음이 비슷합니다. 맞아요? 발음, 에, chữ Hán, 에, chữ Hán hơi giống nhau.
네,
한자어 발음이 비슷합니다. 그쵸? 네, 예를 들어, 예를 들어, 동의, 예? 동의. 네, 이 동의를, 어, 이 동의, 이제 한국어 동의, 한국어 발음 동의를 베트남어에서는, 네, 도미, 네, 도미라고 합니다.
음,
맞아요? 이게 도, 도미? 그렇게 하잖아요. 그렇죠? 네, 네.
네, 네,
그래서 한자 발음이 비슷합니다. 예를 들어 한국어 발음 동의, 동의, 그렇죠? 동의를 베트남어에서는 dom이라고 합니다. 이게 비슷하다라는 거죠. 이런 게 비슷한 거예요.
네.
그렇죠? 네, 그렇군요. 그 한국어를 습득을 지금 했는데요. 그 한국어 습득할 때 뭐가 가장 어려웠어요?
다시 알려주시면
네, 한국어를 습득할 때 뭐가, 네, 습득하다 그래요. 어, tiếp nhận, 네.
네,
그래서 한국어를 습득하다, 습득하다라는 것을 이걸 그 học được이라 그럴까요? Học được, học được, 네, học được 해서 아니면 tiếp nhận, 네, tiếp nhận 해서 한국어를 습득하다 이렇게 얘기해요.
네.
한국어를 습득할 때 뭐가 가장 어려웠어요?
어, 한국어를 습득할 때는 음, 쓰기, 쓰기와 말하기 조금 다릅니다.
네, 네,
말하기 발마할 수 있지만 쓰기는 진짜 진짜 집중 그리고 열심히 서야 합니다.
네, 네. 네, 맞아요. 네, 그렇군요. 네, 좋습니다.
네.
네, 어, 네, 이렇게 이제 말할 때 이렇게 좀 정리하는 거, 정리해서 말하는 거, 한국어 문법에 맞게끔 말하는 거, 요거 연습을 조금 좀 해보세요. 알았죠? 제가 이거 써드렸으니까 이거 다시 한번 읽어보세요.
네.
네네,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안녕히 계세요. 네, 네.